주산전화 부광약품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보면 야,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는 괴리를 느끼고 있는 주식황소는 아니지만 어, 여성분을 보고 계신데요. 책을 들고 있고, 우리가 책을 보면 형들아, 책에 있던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실전에는 좀 잘 안 먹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뭐 힘을 내야죠, 보면. 그러니까 어떤 이론과 실전이 다르다. 아, 그곳에서 좀 어, 방법을 찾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겠죠, 보면. 그래서 뭐 부광이가, 아, 외국인들, 아이, 쓸어 담네. 어, 계속적으로 외국인 형들 진짜 좀 도와줘야 돼. 진짜 살려줘야지, 진짜 힘든데. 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질질질 내려오냐. 아, 나 참. 우리 세력 형님들도 좀 힘을 내세요, 좀. 어? 좀 가감하게, 좀 가감하게. 어? 가감하게 어떤 부광이에 대한 어떤 어, 영혼을 좀 바치란 말이야. <laughs> 그래야지 우리, 우리들이 좀 살아남지, 진짜. 아, 우리 개미들은 힘이 없어. 개미들은. 연기금이 이런, 야, 이 연기금 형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참. 부광이 좋아할 때는 언제고, 진짜. 어, 쫓아가네. 자, 아무튼 형들아. 자, 보면, 아, 부광이의 코로나 임상 경쟁력이 있는데 보면, 음? 내노라는, 어? 감염내과 학계 최고 권위자들의 어떤 오피네, 어, 오피니언 리더라는 것이다. 강점이 있는 내용들아, 레보비르. 그쵸? 음. 아, 근데 이론은, 이론과 실전은 다르나? 왜 이렇게 말이야. 주가가 팍팍팍 움직여야 되는데, 또 땅하게 팍팍 움직이지 않고, 정말, 정말 이론과 실전이 좀 다른, 어, 그런 어떤 부분, 음, 살짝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워낙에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예, 그래도 좀 우리가, 어, 좀, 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은 좀 머지않아 있지 않을까. 음. 정말 우리의 어떤 트라우마의 공간이 여기 있네. 트라우마 공간. 야, 참 어떻게, 아, 참 매도에 대한 부분이 나와, 나와서 이게 참, 아, 이때 좀 다른 생각을 가졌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이게 진짜 어떤 타워 팰리스 거의 뭐 바다 조망인가요? <laughs> 거의 이때 조망이 좋다고 너무 머물러 있어서 참, 아, 이게 진짜, 아, 참 힘들어요. 음, 아무튼 그래도 어, 저점에서 어, 볼린저 하단선에서 뭐 반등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반등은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아, 이 가격선이 진짜 깨지면 안 될 것 같아. 깨지면 이제 대응해야 될 것 같고, 근데 형들아 결국에는 볼린저 하단선에서 좀 저가 매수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래도 뭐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와 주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에서 형들아 지금 뭐 확진자가 뭐 엄청나게 지금 늘어나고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보면 안 그래요? 보면 확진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지 보면. 그렇게 해서 부광 형들아, 부광이가 실적이 그래도 형들아 어? 실적이 흑자전환 했어. 흑자전환 형들아. 아이 진짜 흑자전환 한 건데 시장에서는 안 안아주고 진짜. 아, 또 장해갖고 진짜. 음. 아이 주식황소 언젠가는 빛을 보겠지. 어, 대응이나 잘해. 아, 예, 알겠습니다. 대응을 정말 <laughs> 항상 대응을 잘 해야 되겠죠 보면. 음. 아, 흑자 전환했는데. 아, 참, 좀 레보 형들아, 왜 레보비르 관련된 좀 뭐 재료가 없나? 아, 아직 뭐 못 찾겠네. 음. 아, 이따만 해도 진짜 분위기 엄청 좋았는데 형들아, 그쵸? 어. 되게 빨랐어 부광이가. 식약처부터 레보비르 코로나십구 임상 이상의 아이엔디디를 승인을 받았잖아 형들아. 이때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엄청 좋았어 보면. 특별한 강점이 있기 때문이다. 아, 특별한 강점. 레보비르가 임상이 가장 빠르게 확실해 보인다. 아, 진짜 진짜 그럼요. 보면 진짜 확실하지 보면. 너무 좋았지 보면. 음. 그런 어떤 의미에서 어, 정말 우리가 어, 항상 좀 우주론적인 자각이 항상 필요해요 형들아. 음. 힘내시고요. 우리가 뭐 하루 이틀 주식할 것도 아닌데 어, 이게 여기가 달인가요? 옛날에는 형들아 이게 그 지구 한 사십억 년 됐대요. 사십억 년. 근데 예전에는 달이 이렇게 가까이 보였다는 얘기가 있긴 있더라고요 보면. 음. 우주에서 지구는 저만한 거 이, 알죠? 어, 인생 재밌게 살아, 살아야 돼요 형들아. 힘내시고요. 아, 나도 힘내야지. 음. 레보비르 임상 가장 빠르고 확실해 보이는데 그쵸? 그렇게 해서 일, 일곱, 여덟 명, 오십 임상 끝이다. 코로나가 종식될지 아니면 다시 유행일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럼요. 지금 미국, 미국만 하더라도 얘네들 완전 맛이 갔어 형들아. 그쵸? 미국 America dream no American 어, 코로나야 거의 형들아 보면. 응? 그쵸? 어, 요렇게 나오잖아 보면. 우리, 우리 미국 형들 고생이 많아. 육 일 만에 백만 명 봉쇄해도 소용없고, 응?
장난이 아니에요. 백만 명 막 증가하는 백만 명 막 증가. 봉쇄해도 소용없지. 봉쇄해도 소용없어. 개인주의가 이런 게 나쁜 겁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예요. 보면 구간이 명관이라도 다른데 뭐 이민 가봤자 우리나라가 생각나게 돼 있어요. 코리아는 정통 순댓국이야. <laughs> 어? 음, 정통이 좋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하루만 이십만 명 나왔다. 일일 최다. 음. 아, 이게 형들아, 우리가 최근에 어떤 백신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코로나는 지금 겨울은 나야 되잖아. 근데 겨울에 진짜 엄청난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것이 참, 음, 안타까운 일이기도 합니다. 보면. 음, 그냥 코로나 걸리면 안 돼요. 여기 또 이거 재유행 또 시작하네요. 우리가 부강이를 정말 오르기를 간절히 기도하지만, 음, 그 전에 코로나에 절대 걸려, 걸리면 안 되겠죠. 보면 조금은 힘들 때입니다. 보면. 음. 자, 형들아, 최근 다음에 나와 있는 거 한번 공부해보죠. 바쁠 때 본성이 어지러워지지 않으려면 한가할 때 정신을 맑게 길러야 하고, 아, 한가할 때 정신을 맑게 길러야 되고, 죽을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살아있는 동안 사물에 참된 모습을 봐야 되는, 아, 사물에 참된 모습. 아, 인생이란 무엇인가, 세상이란 무엇인가, 자본주의란 무엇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그런 어떤 부분 아닐까요? 음, 그렇게 해서 형들아, 지금 충격적이야. 보면 국내, 지금 국내 확진자가, 확진자가 형들아 많이 나왔어. 보면 또 당하게 지금 국내 확진자가 이백사십오 명이야. 보면 삼 차 유행 국내 발생 이백사십오 명, 삼 차 유행 본격적이다. 와, 장난 아니네요. 이 단계 격상 기준, 음, 주간 평균 삼백 명. 와, 주간 평균 삼백 명이야 형들아. 아, 본격적인 삼 차 유행. 아, 우리나라도 좀 유행에 그 어떤 극복하기에는 좀, 어, 쉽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우리나라 진짜 잘해왔는데 형들, 그쵸? 음, 앞으로도 더 잘해야 되는데, 어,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형들아. 보면. 음, 그래도 잘 극복을 하겠죠. 그래서 지수의 상황도, 어, 뭐 그래도 잘 코리아는 잘, 어, K 방역에 성공하고 있으니까, 음, 코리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좀 이렇게 사주고, 어, 외국인들도, 아이, 외국인들이 코스닥만 사주냐, 코스피도 사주고 그래야지, 그쵸? 음, 부광이는 코스피죠. 예, 부광이 코스피 맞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월봉 상황을 살펴보면요. 자, 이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 하락에 대한 부분, 음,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많이 나왔지만, 이런 하락에 대한 부분은 여기선 라인선에 걸리잖아, 지지라인. 이거 여기선 반등이 나오지. 예. 이건 반등이 나와요, 보면.
요런 거래량에 대한 부분 함께 봤을 때 반등이 음, 나오는 음, 그런 어떤 모습이고, 주봉 상황에도 살펴보면 이일선은 무조건 반등 나오더라고 형들아. 음, 요거 잘 지켜주고 있어. 어, 여기서 이렇게 지켜주면 눈 깜짝하면 또 올라와. 보면 음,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다시 재반등에 대한 부분, 음성의 에, 속임수 음봉, 어, 요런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아, 반등세가 아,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된다. 자, 일봉 상황은 거의 뭐 바닥은 나 이제 바닥이요 요런 부분은 나오고 있어요. 바닥권에 근접했다는 거. 요 부분 아, 보면 맞잖아. 이렇게 해서 서서히 좀 반등세가 나와주면서 이격을 좁힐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이 된다. 지금이 싸다. 뭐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서 근데 무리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대응하셔야 되겠죠. 보면 음, 이런 두 부분으로 해서 좀 반등세가 좀 나올 때가 됐습니다. 너무 이렇게 음, 주식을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요. 좀 마음 편안하게 이렇게 잘 생각하셔서 대응 철저히 하셔서 어, 좋은 결과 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